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소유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지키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기에 이제는 이 세상에 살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세상 속에서 살지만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음을 선포하며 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4장 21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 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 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사도 바울은 오늘 구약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사라와 하갈의 이야기입니다. 하갈이 어떻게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을 낳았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 보니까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았다 하였다고 기록합니다. 여종의 아들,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탄생한 배경을 보면 사라가 자신이 더 이상은 아들을 낳을 수 없고 자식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나의 여종 하갈을 취하라고 그렇게 종용합니다. 아브라함이 그 여종과 함께 동침하여 낳은 아들이 이스마엘이죠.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던 것이죠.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했던 사라의 모습, 우리는 여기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가 네 상속자가 아니라 사라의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통하여서 이삭을 허락하십니다. 이삭이라는 아들, 약속의 아들이죠. 우리는 종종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노라고 그렇게 다짐하지만 방법은 또 방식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인간의 방식을 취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Jesus의 제자였던 베드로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Jesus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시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정답을 이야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Jesus께서 너무 기뻐하시면서 이것을 알게 하는 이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칭찬을 들은 바로 다음에 Jesus께서는 제자들에게 이제 준비가 되었겠다 싶어 십자가에 당할 고난을 이야기하십니다. 베드로는 그때에 의협심에 불타서 이야기합니다. 주님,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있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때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사단아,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뜻을 오히려 어그러뜨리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하나님의 방식, 사람의 방식 너무나 차이가 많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이 한 번만의 레슨으로 모든 것을 다 배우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Jesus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병사들에게 붙잡혔을 때에 또 베드로의 실수가 나타납니다. 칼을 집어들어서 대제사장의 종이었던 말고의 귀를 잘라버렸던 것이죠. Jesus께서 베드로를 다시 한번 꾸짖으십니다. 칼을 도로 집에 넣으라. 칼로 시작한 사람은, 칼을 잡고 있는 사람은 칼로 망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방법을 사용하면 인간의 방법의 결론에 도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것은 멸망의 길, 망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이 땅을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그것이 Jesus께서 우리에게 주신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의 방식을 보면 저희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방식이죠. 상상할 수 없는 방식입니다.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대고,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도 가고, 속옷을 벗어달라 하면 겉옷도 벗어주어야 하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그 말씀. 그러나 그것이 바로 하늘의 방식이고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 따라가는 여러분들, 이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하갈과 사라의 비유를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비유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율법과 복음의 관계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율법은 바로 하갈의 자녀, 또 종의 자녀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시내산에서 시작되었고, 그리고 지금 이 땅에 있는 예루살렘, 결국 율법을 중시하고 유대주의자들이 말하는 대로 유대인들의 전통을 중요시하는 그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에 있는 예루살렘의 자녀들이 아니라고 설파합니다. 우리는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의 정체성이 어디에 있느냐? 땅에 있느냐? 하늘에 있느냐? 사도 바울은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27절 말씀에 기록된 바 잉태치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다 했습니다.
잉태치 못한 자 사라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은 또 다시 말하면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바로 사라의 그 자녀들이 되어서 잉태치 못한 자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믿는 자들이 이 땅에 그렇게 많아질 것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이와 같이 우리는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다. 그것을 잊지 말아라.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분명히 해야 합니다. 나의 소속이 어디인지. 소속을 잘못하면 혼돈하기 쉽습니다. 엉뚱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렸을 때 운동회 할 때 보면 청군, 백군으로 나눕니다. 그때에 청군은 청군의 모자를 써야 되고 백군은 백군의 모자를 써야 하는 것이죠. 모자를 뒤집어 쓰면 백군인지 청군인지 알 수 없어서 게임이 엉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면 하늘에 속한 사람답게 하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시민권, 그것은 더 이상 이 땅에 속한 시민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아니다. 천국에 우리의 시민권이 있다고 고백합니다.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와 믿음의 조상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히려 멀리 있는 본향을 멀리 보고 환영했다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그렇게 칭함을 받았다는 것이죠. 만약 육신으로 난 본향, 육신으로 난 땅으로 돌아가려고 했다면 얼마든지 돌아갈 수 있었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에게 주신 천국, 그 천국 본향을 사모함으로 그것을 바라고 기다렸다는 것이죠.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색깔을 확실히 하십시오. 버릴 것을 버리고 쫓아내야 할 것을 쫓아내십시오. 오늘 말씀에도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한데 이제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삶 속에 있는 여종과 그 아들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삶 속에서 하늘의 자녀로, 하늘에 속한 자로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들, 그것을 다 내어 쫓으십시오. 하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속한 자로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더 이상 이 땅에 속한 자의 삶이 아니라 천국에 속한 자의 삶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천국에 속한 사람으로 천국을 이 땅에 소개하며 하나님의 거룩을 이 땅에 흘려보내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